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청주에 있는 빈이네 다육입니다. 와, 빈이네 다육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 창들 색깔 보세요. 이렇게 이쁜 창들이에요. 빈이네 다육에도요, 창을 많이 재배를 하셔서 여러분들께 판매 소개를 많이 했어요. 제가 해드렸는데 오늘도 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 창들이 이렇게 예쁘다는 걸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니까요. 아셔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보여드려요. 이거는 빈이네 다육 사장님께서 키우시는 창다육이에요. 여기서 재배가 되고 있는 창다육을 이렇게 밭에다 심어 놓은 것을 뽑아가지고 화분에다가 옮겨갖고 키우시는데 색깔이 이렇게 예뻐요. 밭에다 심는 것보다는 화분에다가 키우는 것이 훨씬 다육들이 색깔이 예쁘거든요. 그거예요. 그거거든요. 밭에서 뽑아서 여기다 옮기면요, 대형 사이즈로 키워놔서 키우고 화분을 크게 써서 대형으로 키우면서 이제 굳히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멋진 빛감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소개되는 품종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 이제 랜덤으로 이제 사장님께서 세트로 해서 뽑아서 드리는데, 여기에 있는 아이들이 거의 이제 대부분의 오늘 준비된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키우면 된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먼저 요거부터 보여드리는데, 보면 지금 아는 품종들도 있어요. 아, 근데 중간에 오팔리나가 이렇게 있는데 너무 이쁘죠? 요런 아이들은 뭐 한스나 오렌지 에보니 정도 보여지고요. 이름표 있는 거는 있는데 없는 건 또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서 이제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도 오늘 보여드릴 거고요. 같이 갈 거고, 요렇게 생긴 아이들, 다육 창다육이에요. 여기도 창다육을 전문으로 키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받으시면 창다육을 사시는 거죠. 헬리아가 이렇게 빨갛게 예쁘게 들어주는 거고요. 와, 이거 엣지컷이라는 품종이래요. 대박이죠. 이렇게 예쁘고요. 와, 요런 아이들도 오늘 여러분께서 키우실 수 있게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창들도 오랗게 빛감을 내면서 이렇게 달궈지는 거고요. 와, 멀로 샤넬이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맑은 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멀로 샤넬. 피치 엔젤이라는 품종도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름표 있는 거는 제가 보여드리는데, 와, 멀로 샤넬이 이렇게 대형적으로 크는 거고요. 슈퍼클론도 오늘 있습니다. 이거 슈퍼클론이고요. 호주 바손, 뭐 인디안 바손, 창 품종들 여러 가지 품종들이 오늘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것도 인디안 바손 같은데 맞아요. 인디안 바손이 이렇게 멋진 빛감을 내는 거고요. 보시면 이런 아이들은 이제 우리가 아는 스텔라. 와, 색깔 보세요. 이렇게 맑게 나와요. 창도 이렇게 자구 나와서 목대가 생깁니다. 시간이 좀 걸려도. 와, 이건 말간이에요. 저기 보니까 말간이 진짜 예쁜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말간도 되는 거고, 오늘 말간이 있을까? 글쎄요. 저희 말간은 오늘 없는 것 같아요. 요게 말간 이렇게 키우는 거 아메스트로. 와, 대박이죠. 이렇게 빨갛게 빛감을 내는 거고요. 요런 아이들, 아, 색깔이 대박입니다. 완전 이쁩니다. 이런 아이들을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 받으셔서 이렇게 사이즈가 큰 아이들은 아니지만 이렇게 키우면 되는 그런 품종들이 오늘 준비가 돼 있어요. 밭에서 지금 사장님께서 뽑아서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거고요. 와, 이게 젤리 된 거 보세요. 오래 키우니까 이렇게 젤리 되는 이런 젤리도 있어요. 여기서도 젤리가 이제 여러분께 소개가 돼서 판매가 됐었는데요. 오늘은 글쎄 있는지 없는지 가봐야 알겠고요. 오늘 준비된 아이들이 이렇게 키우면 되는 창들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사장님께서 준비해 주셨어요. 와, 이건 콜리다. 콜리도 이렇게 있고요. 이런 거 레드 다이아몬드 필이 나는데 너무 이쁘죠. 이렇게 창을 예쁘게 키우고 계시는 사장님의 창다육들 오늘 여러분께 이제 곁으로 보내드리려고 소개를 할 거예요. 와, 너무 이쁘다. 이런 거 링고인가? 색깔이 이렇게 이뻐. 이거 보세요. <laughs> 이렇게 콜로라타 종류인가? 이거 레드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예뻐요. 세상에나. 안쪽에 보세요. 얘네들 지금 물 먹었나 봐요. 먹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보니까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펴지면서 색깔이 좀 빠지는 거 보니까 물을 먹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홍등이야? 뭐지? 너무 이쁜데 홍등 아닌가? 맞네. 홍등이 이렇게 되네요. 오래 키우니까. 와, 이런 창들 오늘 여러분께 소개가 될 거예요. 이건 주피터고요. 피멍으로 들어와 있죠. 그 다음에 도감마리아 등등 뭐 피클루비도 이렇게 <laughs> 있네요. 테슬라도 이렇게 있고, 이런 거 아이들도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 와, 이거 링고스타인가 봐. 이렇게 색깔 이뻐요. 링고스타가. 그죠? 링고스타 S라고 써 있어요. 와, 현상이죠. 이런 아이도 들어갈 거고 오늘 있을 거예요. 저쪽에 지금 준비가 돼 있거든요. 보여드릴 거고, 춥스 이렇게 키우면 되고요. 춥스도 있고, 얘가 블루 드래곤이에요. 세상에나 너무 이쁘지 않아요? 블루드래곤도 오늘 있어요. 있고요. 보시면 여기 양진이나 이런 아이들은 아니고 창들만 <gasps> 색깔이 이렇게 고와요. 와, 대박. 주피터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세트 모듬 세트 사장님께서 밭에서 뽑아서 드리는 그거를 또 소개한 후에는 또 다른 그 대품을 이런 아이들을 사장님께서 싸게 드린다고 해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것도 같이 보여드릴 거예요. 요거예요. 요거 지금 번호로 매겨져 있어요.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이제 그 창이 있다거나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번호 선택으로 해서 이름표랑 다 있거든요. 제가 모든 다 보여드리고 나서 여기 와서 요것도 보여드릴 테니까 선택하시면 되세요. 이따 소개할 때 가격은 제가 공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밭에서
그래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들 오늘 또 모둠을 해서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가 될 거고요. 먼저 소개하기 전에 제가 요거 잠깐 보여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준비된 곳으로 가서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사이즈도 다 맞춰서 드릴 거예요. 이렇게 큰 10cm 정도, 이 정도?
요 정도로 해서 요 정도 사이즈로 해서 맞춰서 놓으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다 뽑아서 여러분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건강한 아이들로 보내드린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갖고 이렇게 또 비니네 밭에 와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가지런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요거 한 바구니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요거 한 바구니 다 드린 거예요. 요거 데려가셔서 아까 보여드린 그 비니네 그 창다육 화분에 앉혀놓은 거 있죠? 그렇게 키우시면 되는 거예요. 다 그렇게 키워놓은 거거든요, 요거를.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하실 수 있습니다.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완전 고운 빛깔의 창들이 오늘 다 모여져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랜덤으로 갈 거예요. 수량은요, 모두 보니까 세어보니까 15개가 들어가 있어요. 15개가 들어가 있으면서
85,000원에 드릴 겁니다. 85,000원에 15개 모두 이렇게 드리는데 계단 가격 따져보니까 5,600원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와, 이거를 하나에 5,000원대 사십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정말 예뻐요. 예쁘고요. 색깔도 색색깔로 해서 이렇게 색깔이 곱게 들어와 있고요. 밭에서 지금 다 뽑아놓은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이들 이제 포장해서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 그 빈이네 창 다육 받으시거나 구매하신 분들께서는 아실 거예요. 포장도 정말 안전하게 예쁘게 손톱 안 다치게끔 잘 해서 보내드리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흙도 살짝 뭉쳐져 있는 상태로 보내드리니까 정리해서 키우시면 되시는데요. 화분에다 곱게 창 화분에다가 곱게 앉혀놓으면 뿌리 내리고 그러면 얘가 새 뿌리로 살아갈 때가 더 건강하게 또 얘가 새 생명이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키우면요, 사이즈도 커지고요, 빛감도 예쁘게 들고 그렇거든요. 여기 앞에 보면 다 그렇게 이런 아이들을 심어서 키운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그렇게 키우실 수 있어요. 모두 15개가 들어가 있어요. 15개가 들어가 있는데 다 얼굴이 달라요. 뭐 저 같은 경우 제가 볼 때는 이름표는 이제 안 드리지만 이름표 딱 안 드려도 여러분께서 이쁜 아이들 그냥 키우셔도 그 재미가 있으니까 그렇게 받아서 키우시면 되고요. 제가 알 법한 이름도 있어요. 보니까 이런 거는 레드 타이거 필이 나고요. 이런 거 이제 그 까망 달 안쪽에가 이제 젤리가 되는 거고, 와, 요것도 젤리 같아요. 와, 이것도 이쁘죠. 굉장히 동글동글 환엽이고요. 요런 창들 아까 보여드렸죠. 오렌지빛으로 나는 아이들 같고 진한 빨강으로 라인을 타는 요렇게 좀 펄감이 있는 거는 완전 젤리로 되는 그런 아이들 같아요. 사이즈는요, 보니까 10cm 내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cm 안 될 수도 있고 넘을 수도 있어요. 보면 이런 아이들 군생 철화 바뀐 아이들도 있고요. 요런 피를 나는 것도 있고 다 틀려요. 이 상장자 한 상자에 삼목방 바구니 하나에 15개가 들어가 있는데 중복된 품종은 없이 그냥 따로따로 다른 빛깔로 나오는 아이들로 15개를 맞춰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판 가져가시는데 85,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에 15,000원, 아니 하나에 5,600원대에 다 데려가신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주문하시면 되시고요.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도 좋아요. 10cm가 넘는 사이즈고요. 이런 거는 딱 봐도 10cm가 넘죠. 이런 건 좀 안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빨갛게 빛깔 나오는 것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된 살구빛이 나오는 것도 있고 보셔요. 이렇게 색깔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를 모두 15개를 다른 아이들로 해서 다른 품종으로 다 15개를 맞춰 드리면서 요건 젤리 같다. 젤리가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끝에 손톱 보세요. 이렇게 날카로운 손톱이 있는 창. 이것도 너무 멋있지 않아요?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이런 비누 아까 보셨죠? 화분에 심어놓은 거 그런 아이들이에요 다. 이렇게 15개를 드리면서 85,000원에 들어가실 수 있는 빈인네 오늘 소개되는 것은 창 모듬 세트가 되겠습니다. 15개면 하나에 5,000원대 들어가시는 거고요. 이렇게 한 상자 가득 담아서 드려요. 창분에다가 심으시면 되시는 창들이고요. 이렇게 손톱 끝이 아주 빨갛게 까맣게 되는 이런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펴지는 수형도 있고 보시면 다 다른 품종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름표는 드리지 않아요. 그냥 랜덤으로 해서 모두 15개 맞춰서 뽑아서 드리니까 받으셔서 예쁘게 키우시면 돼요. 보면 뭐 이런 거는 블루 드래곤 같고요. 보니까 창들 이렇게 이두도 보여지고 그럽니다. 요거 이렇게 한 판 가득 채워서 보내드리는데 모두 가격이 얼마? 한 판 가득 채워서 15개 채워서 85,000원에 드리니까 여러분 그냥 한 세트 주세요, 한 세트 주세요 이렇게 주문하시면 그냥 무료 배송으로 85,000원에 요거 15개를 모두 품으실 수 있어요. 보시면 요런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핑크빛 나는 이런 창들, 라인 정말 예쁘죠? 색깔도 예쁘고요. 이렇게 붉게 나는 색깔도 있고요. 이런 건 블루 드래곤 맞는 거죠. 이렇게 지금 이두 군생도 들어갈 수 있고 요런 아이들도 갈 수 있고, 와, 요도 색깔 이쁘죠? 요런 아이들, 아, 요것도 핑크빛으로 나는 거 젤리 같다. 이런 거 젤리죠? 이런 창들 다 창 같은 창이라도 수형이나 물듬이 각각 다르게 이렇게 올려지는 요 삽목판 한 바구니 세트 85,000원에 들어가세요. 또 이렇게도 담아 놓으셨어요. 옆에 볼까요? 이렇게 군생들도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이렇게 사이즈는 10cm 내외로 보시면 돼요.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거의 10cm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넘는 이런 거 보면 넘어 보이죠. 이런 거 한 15cm 정도 나올 것 같네요. 이렇게 고루고루 다양하게 해서 이렇게 랜덤으로 해서 뽑아서 보내드린다 하니까요. 원하시면 한 세트 주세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창 한 세트요 이렇게 주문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85,000원 입금하시고 주소 주시면은 이제 안전하게 배달이 되는 거죠. 배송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도 준비될 수 있어요. 이건 다 랜덤으로 사장님께서 샘플로 뽑아 놓으신 거예요. 여러분께서 주문을 주시면요, 저 밭에 엄청 많아요, 창들. 거기에서 이제 뽑아서 드릴 거고요. 이렇게 갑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담아져 있죠? 빨갛게 물들어지는 것도 있고요. 오렌지빛 나는 것도 있고 젤리, 이건 젤리예요. 아까 골드 젤리 같은 거 보셨죠? 심어놓은 거 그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젤리예요. 이렇게 핑크빛 나는 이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5개 이렇게 담아 놓으신 거고요. 여기도 한번 볼까요? 색깔 너무 예쁘죠? 와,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있네요. 와, 색깔 보세요. 세상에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 아이들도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링고스타 필 나는 것도 있네요. 이렇게 핑크빛 나는 거, 그리고 핑크피스 뭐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이쁘죠? 요거는 타이거 마리아 맞는 것 같고, 이렇게 이런 아이들도 있고, 몰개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젤리도 여기 들어가 있네요. 젤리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15종 맞춰주셨거든요. 이렇게 해서 85,000원. 또 여기도, 와, 여기도 뭐 사이즈가 좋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15개, 이렇게 사이즈 큰 아이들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섞어서 고루고루 랜덤으로 발송이 된다 하니까요. 그냥 믿고 주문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믿고 주문하시면, 얘는 금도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15종 맞춰주셨습니다. 이거는 빈이네 다육에서 키워낸, 밭에서 키워낸 거예요. 밭에서 다 뽑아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삼목탕 가득 담아갖고 15종이 들어갔거든요. 15종? 15종으로 해서 무료 배송으로 해서 여러분 얼마? 85,000원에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세트, 모듬 세트 이렇게 창 세트 보여드렸고요. 요거 다 밭에서 뽑아드리니까 주문하실 때는 그냥 모듬 한 세트 주세요 하시면 85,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어요. 개당 가격 따져보니까요 5,600원 나오거든요. 이렇게 멋진 창 이런 거 5,000원에 사요 여러분. 너무 이쁘잖아요. <laughs> 보셔요. 이렇게 이뻐요. 5,000원에 이거 사시는 거예요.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이제 핑크빛 나는 창이고, 얘는 이제 링고스타 필이 나는데 맑은 노랑으로 나오고요. 요건 슈퍼 클럼프 필이 나죠. 젤리도 있고요, 가운데. 요런 아이를 제가 들어보면 진짜 안 들어서 그렇지 들어보면은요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요. 보세요. 이렇게 좋아요. 요걸 5,000원에 사시는 거니까 여러분 대박 아니에요? 대박이죠. 요거 보세요. 이렇게 큽니다. 제 손바닥 올려놓으면 제일 작게 보이는 게 이거거든요. 그래도 10cm 넘을 것 같아요. 요거 보세요. 요거 화분에다 앉혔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멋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짧고 통통하게 다 달궈진 뿌리도 엄청 튼실합니다. 이렇게 건강하게 키워낸 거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거예요. 5,000원만 받고 보내드린 거 진짜. 택배비 빼면은 뭐 5,000원 초반대 되겠네요. 야, 요거 보세요. 이렇게 멋진 아이들 여러분 모둠으로 해서 오늘 비인해서 준비를 해주셨어요. 받으셔서 예쁘게 키우시면 되고요. 주문은 한 판 세트나 모듬 세트 한 판 주세요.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쁘다. <laughs> 예쁘죠? 요거는 빈이네 다육에서 키워낸 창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요, 지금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해놨잖아요. 요거 뽑아서 가요. 화분은 포함하지 않고요. 다육이만 가는 거고요. 대품 군생이고 묵은둥이에요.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나온 아이들이에요. 모두 얼마에 드리냐면 3만원, 그냥 동일 가격 다 3만원에 드리는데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께서 이제 그 이름이 다 이제 있어요. 이름도 제가 보여드리고 수형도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비인에서 예쁘게 키워낸 창들 대품 묵은둥이 군생이에요. 색깔이 이렇게 예뻐요. 1번부터 해서 11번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15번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1번입니다. 1번. 와, 이거 레드 다이아몬드인데 완전 묵은둥이 대박. 자구도 하나 이렇게 있어요. 옆에 달려있고 사이즈도 좋고 너무 이쁘죠. 지름이 직경이 한 14cm 정도 나오네요. 14. 또 자구가 하나 있고 완전 젤리가 됐네.
이렇게 오래 빨갛게 됐다가요, 이렇게 달고 놓으면 이렇게 돼요, 색깔이. 완전 묵둥이. 요거 데려가서 키워보세요. 3만원이에요, 모두. 1번. 이거는 레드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완전 묵둥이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뽑아서 드리는 거고요. 3만원입니다. 1번입니다. 2번은요, 골드 마리아예요. 군생이에요. 아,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되어 있고요. 전체 사이즈가 20cm 나오네요. 와, 끝에서 끝까지 되니까 19cm, 19cm. 와, 색깔 보세요. 끝에 손톱 완전 빨갛게 되어 있고요. 묵은둥이 군생이에요. 창군생. 목대는 완전 목질 가운데 보이고요. 이렇게 좋은 아이를 3만원에 드려요. 이거는 2번이에요. 골드 마리아입니다. 3번이 셀부르인데 묵둥이, 아, 손톱 보세요. 대박이죠. 셀부르가 이렇게 예쁜 아이였네요. 전체 지름이 여기는 11 나오는데 이쪽이 길어서 여기는 한 13cm 정도 보여져요. 아우, 색깔 보세요. 골드색으로 아주 맑은 톤으로 이렇게 색깔이 있고요. 손톱 끝이 완전 앞쪽으로 이렇게 모아지면서 검붉은색으로 해서 블랙으로 점을 딱 찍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완전 묵둥이 골드 마리아. 요거는 자구가 두 개 달려있어요. 두 개 달려있고 큰 이렇게 사이즈 보여드렸죠. 요거는 3번이에요. 4번입니다. 이거는 라조야. 아, 라조야 군생 완전 오래된 거. 아, 철화가 풀렸나봐요. 생월이 <laughs> 아, 17cm 나와요. 전체 사이즈가. <gasps> 얼굴 두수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20두가 넘네요. 와, 멋있습니다. 요거 한 몸 군생입니다, 여러분. 이건 라조야예요. 라조야. 요거는 4번으로 준비해 주셨어요.
5번이에요. 이거 블랙 사바스구나. 아까 전에 보였던 게 블랙 사바스가 군생이에요. 자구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중간에도 꽃대인가 뭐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것도 전체 사이즈 보여드리면 한 20cm 나오고요. 얘가 블랙 사바스가 완전 블랙으로 되면서 지금 얘가 약간 펴져 있는데 안쪽으로 모아지면서 네이비 색상 블랙으로 해서 뽀얀 백금과 함께 동글동글 환엽으로 바뀌잖아요. 그럼 진짜 멋있는 아이예요. 이거는 블랙 사바스가 다른 게 있어요. 다른 이름으로 된 게 있는데 요거는 에케 블랙 사바스. 에케 블랙 사바스입니다. 이거는 5번으로 선택해 주세요. 요것도 동일 가격 3만원으로 드립니다. 이거는 6번입니다. 6번은요, 핑크 다이아. 아, 핑크 다이아도 오늘 저기에 있을 거예요. 아마 이 아이도 사장님께서 정말 잘 키워갖고 엄청 이쁜 아이거든요. 다른 데는 없어요. 거의 다. 제가 봤는데 빈이네 다육에서만 제가 본 것 같기도 하고 딴 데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거 15cm. 엄마 얼굴이 자구가 두 개가 있어요. 와, 이쁘죠 이것도. 세 개네. 밑에도 있네. 자구가 하나, 둘, 세 개가 있네요. 전체 사이즈가 크죠. 전체는 거의 20cm 가까이 되거든요. 요거는 핑크 다이아 이렇게 예쁘게 키워놓으신 거예요. 요거는 6번입니다. 6번. 모두 3만원. 그냥 계단 가격 다 3만원에 뽑아서 드리는 거고요. 6번입니다.
7번 색깔 너무 이쁘다. 이건 뭐야? 아메스트로가 이렇게 세상에 달구셨어요. 전체 사이즈로 보여드릴게요. 한 17 정도 나오는데요. 아, 대박이다. 2020년 8월 7월에 분갈이를 하셨나봐요. 저기 날짜가 써있네. 대박.
여기 앞에가 맞는 건 새로 분갈이 했겠죠? 여기는 안 써있는데 저기는 그렇게 써있어요. 그때 하셨나봐. 아, 대박이다. 요거 둘 자구가 3개. 보시면 여기 3개, 이쪽 2개, 5개. 엄마 얼굴. <gasps> 너무 너무 멋져요. 아메스트로래요, 이게. 대박. <laughs> 너무 이쁘죠? 3만원. 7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헬리아예요. 헬리아도 이렇게 빨갛게 빛깔을 내줘요. 전체 사이즈는 한 24, 5cm 나오네요. 여기도 자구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아기 자구 하나 나오고 있어요. 와, 크죠? 사이즈 대품이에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건 8번 헬리아입니다. 헬리아. 이렇게 대품이고요. 빛감이 예술입니다. 아, 너무 예뻐요. <laughs> 8번입니다. 9번입니다. 9번도요. 레드라는 아이인데 너무 이뻐요. 이거 레드 색깔 보세요. 세상에 빨간색이 완전 진한 빨강이 이렇게 맑게 바뀌었어요. 진한 빨강으로 색깔이 있었을 텐데 오래 키워가지고 묵은둥이라서 이런 색깔을 내는 거예요. 아주 신비하죠. 요건 레드라는 창이에요. 레드라는 창이고, 아, 손톱 끝 보세요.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노란 빛깔도 너무 예뻐요. 요거는 9번이에요. 9번. 요것도 전체 사이즈가 거의 20cm 나와요. 와, 색깔 대박입니다. 환상이죠? 요거는 9번이에요. 가격 모두 3만원에 드려요. 얘가 길바야? 대박. 길바래요. 세상에나. 이렇게 예뻐요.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2는 되겠네요. 요거에 지금 빛감 보세요. 펄감이 있어요. 가운데. 펄감 있으면서 색깔이 지금 맑게 투명하게 나왔는데, 가운데 이 부분 보세요. 너무 이쁘다. 완전 맑고 투명한 핑크로 색깔이 나왔는데요. 요것도 군생이고 전체 사이즈 20cm 가까이 되죠. 길바입니다. 군생이에요. 요것도 드려요. 10번으로 해주세요. 3만원이에요 모두. 그 다음에 11번입니다. 11번은요. 와, 이거는 프리세우스. 대박. 요것도 너무 이쁜 게 입장 자구, 아니 자구도 그렇지만 여기 얼굴 그 입장 보세요. 사이즈가 엄청 커요. 제 <laughs> 엄지손도 두 배는 될 것 같아요. 아우, 자구도 너무 이쁘고요. 요거는 11번이에요. 11번이고 프리세우스. 세상에 손톱 보세요. 이렇게 멋지죠? 대형이에요. 자구가 한 개, 두 개, 세 개. 여기 세 개냐? 세 개. 세 개가 들어가 있고요. 프리세우스 11번이에요. 요거는 전체 사이즈가 이것도 20cm 정도 가까이 돼요. 아, 대형입니다. 11번입니다. 이거는 12번이에요. 이거는 인디안 바손. 이것도 대품이에요. 대품. 색깔이 정말 예쁘게도 나왔죠. 전체 사이즈가 한 19cm 정도. 19, 18cm, 18cm라고 할게요. 인디안 바손입니다. 외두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빛깔이 나왔고요. 가장자리 이렇게 피멍으로 깨멍으로 지금 물이 들으면서 진하게 바뀌고 있는 중이에요. 요건 12번 인디안 바손 대품이고요. 요거는 3만원, 똑같이 3만원에 드립니다. 3번은요. 이거는 13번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스타부스 금이에요. 스타부스 금이 들어가 있는데 얘는 군생, 얘는 뽑아 놓으셨네 밭에서. 완전 대품이에요. 얘도 전체 사이즈 20cm가 넘어요. 25cm 나옵니다.
큽니다. 이렇게 큽니다. 20, 한 3, 4, 4, 4, 5cm. 이렇게 자구 얼굴 보세요. 금줄 예쁘게 잘 들어갔죠? 스타보스 금, 대품 군생이에요. 요거 사이즈 20, 한 5cm 정도 되고요. 요것도 3만원에 드려요. 이거는 13번입니다. 13번을 선택하시면 요거를 보내드릴게요. 이건 스타보스 금 군생 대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14번인데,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게 뭘로 사늘인가 뭐지? 앙코르. 와, 앙코르가 이렇게 대품 있네요. 세상에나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것도 전 젤리인 줄 알았어요. 젤리가 됐어. 거의 아직 돌덩이가 좀 단단합니다. 이것도 거의 20cm 가까이 되네요. 와, 20cm 돼요. 대박. 대품이에요. 앙코르도 색깔 나오면은요, 진한 빨강으로 해서 나오다가 나중에 맑게 바뀌거든요. 이게 지금 그 상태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이쁩니다. 층수도 굉장히 높고 사이즈도 좋고 완전 만져보면 돌이고요. <laughs> 굉장히 단단하고 건강해요. 14번 대품이에요. 앙코르거든요. 요거 14번으로 3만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군생인데 15번인데요. 얘도 이름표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이름표 에보니 금무지, 에보니 금무지 군생이네요. <gasps> 에보니가 실생아가 이렇게 태어났네. 얘가 귀한 아이죠. 그러니까 에보니도 실생으로 이렇게 만들면 얼굴이 다 달라요. 창처럼 생긴 에보니도 있고요. 또 이렇게 동글동글 젤리처럼 생긴 에보니도 있어요. 진한 핑크색으로 피멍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초록색의 빛감이죠. 입장색이. 근데 얘도 이제 맑게 나올 거고요. 이게 전체 사이즈 이거 재봐야지. 25cm네요. <laughs> 자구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다섯 개. 엄마까지 해서 6개 얼굴이에요. <gasps> 예쁘죠? 목대도 지금 목질화가 돼 있어요. 보면 이렇게 목대가 엄청 굵은 목대가 있죠. 요거는 에보니 금무지라고 합니다. 요것도 3만원에 드려요. 이거는 15번이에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화분에 심겨진 거랑 그다음에 비닌네 모듬 세트 밭에서 뽑아 놓은 거 그거 여러분들께 이제 오늘 소개를 했는데요. 주문은요, 이거는 창은, 대품 창은 이거 군생 묵둥이거든요. 다 이렇게 달궈진 거고 색깔이 너무 예쁜 건데 요건 번호 선택으로 해주세요. 번호 선택이나 아니면 품종으로 하셔도 좋고요. 이거는 그냥 다 동일 가격 3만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3만원에 준비되어 있는 비닌네 창, 정말 예쁘게 키운 군생들, 아주 묵둥이들 색감이 진짜 예쁘죠. 이런 아이들 오늘 다 키워놓은 거 여러분께 드리니까 받으셔서 또 심으셔가지고 예쁘게 또 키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보면 되죠. 다 키워놓은 거니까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빈이네 다육이고요. 청주에 있어요. 청주에 있고요. 여기 이게 모듬 삼목판 바구니에 가득 담겨진 거, 이건 모듬이에요. 15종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 랜덤으로 무작위로 이제 해서 뽑아서 보내드릴 거고요. 사이즈는 10cm 내외로 보시면 돼요. 넘을 수도 있고 조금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완전 이것도 색깔이 너무 곱게 올라왔는데요. 아주 건강한 아이들 그거 뽑아서 품종은 이제 얼굴은 다른 얼굴들로 해서 15종 맞춰서 드릴 테니까, 그냥 세트 주세요 등 그냥 한 세트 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85,000원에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주에 있는 빈이네 다육이고요. 오늘 소식은 요걸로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여러분께 보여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와서 다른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배송은요, 주문한 후에 이틀 후부터 해서 순차적으로 배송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틀부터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이것도 뽑아서 해야 되니까 포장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틀 후부터 발송이 진행이 되니까 한 3일 정도의 후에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빈이네 창다육 받으셔서 예쁘게 키우세요.